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할인 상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 이마트에서는 먹태 청양마요 취향 저격템이 이벤트 가격으로 찾아왔습니다. 먼저 26일 금요일부터 27일 토요일까지 이틀간 농심 먹태깡 청양마요맛 1,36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수량이 없어서 구하기 힘들었던 먹태깡 제품을 이마트에서 이틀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한 사람당 2개까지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농심 포테토칩 먹태 청양마요맛 이것도 만나실 수 있는데요. 가격은 2,530원이고요. 포테토칩 5종 2 플러스 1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요. 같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농심 먹태깡 청양마요맛 큰 컵 1,650원입니다. 1월 5일부터 계속해서 이마트에서 물가 안정을 위해서 가격 파격 선언을 하고 40대 품목을 균일가로 2월 1일까지 행사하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더 뒤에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국산의 힘 딸기 전품목 20% 할인하는데요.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할인되는 부분이고요. 딸기 외에도 생딸기 리코타, 모짜렐라 샐러드 각각 4,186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고 30% 할인받는 부분이고요. 생딸기 크림샌드 한 팩도 3,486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과일은 한라봉이 한 박스에 4개에서 6개 13,900원이고요. 한 봉에 4개에서 7개는 10,900원입니다. 레드자몽 그리고 멜로골드 자몽 준비되어 있는데요. 개당 2,480원으로 2 플러스 1 혜택 주어지고요. 레드향은 한 박스에 4개에서 6개 16,900원, 그리고 한 봉에 4개에서 7개 들은 레드향은 13,900원입니다. 1월 26일 금요일부터 1월 28일 일요일까지 3일 동안만 네이블 오렌지, 미국산 오렌지인데요. 특 사이즈 1,280원, 특 대사이즈 1,580원으로 개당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축산 제품입니다. 브랜드 한우 전품목 26일 금요일부터 28일 일요일까지 3일 동안만 30% 할인하고요. 초이스 찜갈비 100g당 2,880원, 초이스 아롱사태 100g당 1,876원입니다. 제육볶음 800g 한 팩에 12,980원이고요. 두 팩 이상 구매하시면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시는 겁니다. 하림 동물복지 생닭 전품목 8,784원이고요. 채소는 자연주의 친환경 고구마 한 박스에 1.8kg 6,980원입니다. 하우스 햇감자 한 봉에 1kg 4,980원이고요. 세척 인삼 중사이즈로 한 팩에 750g 29,800원입니다. 한가득 표고버섯 한 봉에 5,980원이고요. 수산에서는 물가안정 오징어 중사이즈는 마리당 2,300원, 특사이즈는 마리당 3,800원입니다. 남해안 봉지굴 250g 한 봉에 4,990원이고요. 50% 할인된 가격입니다.
물가 안정 갈치 대사이즈로 마리당 3,780원, 그리고 활전복은 중사이즈, 대사이즈, 특사이즈로 각각 크기별로 준비되어 있고요. 30% 할인 진행합니다. 이번 주 이마트에서는 아이들 방학 맞춤으로 가정 필수 비상 간식을 여러 가지 준비했는데요. 해태 영양갱, 베르에코, 들깨 버터바, 카라멜 버터바 이마트 단독으로 선보이는 상품이고요. 각각 3,980원입니다. 동서 포스트 컵 시리얼 전품목 각각 1,600원이고요. 2 플러스 1 혜택 주어집니다. 해태 프렌치파이 감귤 마멀레이드 이것도 새롭게 선보이는 맛인데요. 3,980원이고요. 해태 OS roasted green tea 라떼 맛 역시 새롭게 선보이는 맛으로 5,580원입니다. 12개 들어있고요. 남양 맛있는 우유 GT 2개, 900ml 2개고요. 5,480원입니다. 맛있는 우유 구매하시면 프로바이오틱 130ml 4개 함께 증정해드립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마트 단독으로 선보이는 CJ제일제당과 이마트 스팸 토마토 피자입니다. 9,980원이고요. 2개 이상 구매하시면 50% 할인 혜택 주어지고요. 하리보 전품목 100g, 80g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26일 금요일부터 2월 1일 목요일까지 5개 구매하시면 4,980원에 사실 수 있고요. 코카콜라 300ml 12병 10,400원입니다. 혹한기를 맞아 활력 대비 비타민 준비되어 있는데요. 고려은단 비타민C 골드플러스 120정입니다. 18,900원. 종근당 아임비타 멀티비타민 이뮨 플러스 7개 12,900원. 피코크 제품입니다. 새우 듬뿍 감바스 아라이오 26일 금요일부터 2월 1일까지 행사하고요. 9,980원입니다. 피코크 새우볶음밥은 9,584원. 고래사 모듬 국탕 어묵은 7,584원입니다. 겨울철 소울푸드 오뚜기 팥칼국수 굴진짬뽕 준비되어 있는데요. 팥칼국수는 4개 5,680원, 굴진짬뽕은 4개에 6,180원입니다. 봉지라면 6종에서 2개만 구매하셔도 20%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농심 생생우동봉지 4개에 6,980원, 그리고 튀김 우동면은 4개에 4,880원입니다. 농심 봉지라면 15종에서 2개 구매하시면 10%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냉동 삼진어묵 뉴 꼬치사각 9,980원, 대상 호밍스 냉동 밀키트 3종 준비되어 있는데요. 불고기 낙지전골, 우삼겹 대창전골, 해물 누룽지탕 이렇게 세 종류고요. 낙지전골은 12,900원, 대창전골은 13,900원, 누룽지탕은 14,900원입니다. 2개 이상 구매하시면 각각 1,000원씩 할인 혜택 있고요. 맥주에 단짝 안주까지 선보이는 상품입니다. 버드와이저 스텔라 묶음 전용 팩으로 473ml 8캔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4,900원이고요. 원 신선한 육포 12,980원, 원 한우 육포 15,980원 각각 200g씩입니다. 대림하우스앤펍 부어스트 3종, 브랏, 치폴레, 바이스 이렇게 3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각 4,480원입니다.
이번 주 이마트에서 만나실 수 있는 할인 가전제품은요. 미리 준비하는 제수 가전용품입니다. 일렉트로맨 클래식 다용도 프라이팬, 이마트 e카드, 삼성카드, KB국민카드, 롯데카드 이 중에서 해당되는 카드로 결제하시면 20% 할인돼서 43,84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일렉트로맨 복합열선 대용량 잔치팬 역시 4가지 카드 중에서 하나로 결제하시면 20% 할인 적용받아서 63,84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일렉트로맨 와이드 멀티 그릴팬도 4가지 카드 중에 하나로 결제하셔야 20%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가격은 52,640원입니다. 필립스 진공 초고속 블렌더 14만 9천원 추가 혜택 주어지고요. 쿠쿠 10인용 IH 밥솥은 29만 8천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마트와 현대카드에서 가전 세이브 할인 행사 진행하는데요. 25년 1월 17일 금요일까지 하는 행사이고요. 이마트 e카드 에디션 2 카드인 현대카드로 이마트 오프라인 매장에서 가전을 구매하시면 할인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이고요. 먼저 할인받고 이마트 e카드 적립 포인트로 상환받는 서비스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QR코드로 확인해 주시고요. 삼성 갤럭시 S24 특별가로 만나실 수 있고요. 여기에 웨어러블 패키지까지 만나실 수 있는 혜택 이마트에서 준비해 두었고요. LG 16g 234만 원으로 추가 혜택 있습니다. 스위치 본체 마리오 레드 행사카드 4가지로 결제하셨을 때 2만 원 할인받아서 39만 5천 원 되겠습니다. 이마트에서 만나실 수 있는 효도 가전제품입니다. 세라젬 마스터 V7 540만 원, 코지마 더블 모션 시그니처 518만 원, 바디프렌드 팬텀 로보 590만 원이고요. 카프 미니 무선 마사지 건 행사카드로 결제하시면 19,900원이고요. 비타그램 온열 스트레칭 안마 매트는 행사카드로 하셨을 때 14만 9천 원에 10만 원 할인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마트에서는 바디프렌드와 코지마, 세라젬, 안마의자 행사카드로 결제하시게 되면 최대 5% 할인해드리고요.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시면 36개월 무이자 할부도 혜택 주어집니다. 애플스토어 학생 특별 할인 이벤트도 있는데요. 대학생은 카카오톡 학생증 나의 혜택에서 쿠폰을 발급받으시면 되고요. 고등학생인 경우에는 토스앱에서 혜택 페이지 쿠폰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아이패드 에어5 20만 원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애플 펜슬도 행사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10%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일상용품입니다. 두 개의 상품을 한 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좋은 느낌 유기농 내추럴 코어 프리미엄 생리대 17,900원, 12,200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깨끗한 나라 아이리스 프리미엄 화장지는 30m 30롤로 33,800원, 1+1 혜택 있습니다.
해피바스 오벨라 바디워시 600ml고요. 종류는 플라워 부케, 허브 시트론, 써니카시스 세 종류입니다. 12,900원. 려 자양윤모 퍼퓸 샴푸 585ml, 서울 석양, 제주 산들바람, 양양파도 이렇게 3종이고요. 가격은 19,900원입니다. 액츠 실내건조 세탁세제 3리터 10,500원, 피존 시그니처 섬유유연제 2리터도 10,500원입니다. 프릴 맑은 식초 주방세제 용기는 700ml, 리필은 1리터고요. 자몽과 라임으로 두 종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각각 6,900원입니다. 피지 디나자임 딥클린 세탁세제 리필용으로 2.6리터고요. 오리지널 프레쉬 2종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각 19,900원. 자연퐁 솔잎 오렌지 2종으로 준비된 주방세제 1.4리터입니다. 8,500원. 센소다인 젠틀 그리고 딥클린 칫솔 각각 4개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격은 10,900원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일상용품은 전부 1+1 혜택으로 주어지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꼭 챙기시고요. 이마트에서 준비한 설날 선물 세트 모두 영상 확인하셨나요? 행사기간 2월 10일 토요일까지로 특별 혜택 기간 더 늘어났습니다. 행사카드 결제 금액대별 최대 50만원 상품권 증정 또는 할인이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는 카드 있으시면 꼭 소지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라겠고요. 무이자 혜택도 주어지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선물 준비하실 때 도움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휴사 포인트를 신세계 상품권으로 교환하실 수 있는데요. S-오일 멤버십 포인트, E1 오렌지 포인트, OK 캐시백 포인트, 삼성 보너스 포인트, 마이 신한 포인트 갖고 계신 분들 중에 5,000포인트가 넘으면 5,000포인트 단위로 신세계 상품권 5,000원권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해당하시는 분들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마트 전점, 트레이더스 전점에서 교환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은 매주 5% 할인 주어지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이마트 앱을 참조해 주시고요. 지금까지는 이번 주 한 주간 26일부터 2월 1일 목요일까지 할인하는 상품들이었고요. 1월 5일부터 진행했던 물가 안정을 위한 이마트 생필품 40대 품목 균일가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상품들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트에서는 매달 세 가지 품목을 한 달 내내 동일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2월 1일까지 1등급 이상 돈삼겹살 목심 100g당 1,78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1인 3팩 한정입니다. 흑대파는 한 봉에 2,980원, 그리고 삼립 발효미종 단파도빵 8개는 3,980원입니다. 1인 2개 한정이고요. 계속해서 2월 1일까지 진행되고 있는 생필품 40대 품목 쇼핑하실 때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CJ 비비고 수제 진한 고기만두 400g 2개고요. 8,480원. CJ 비비고 사골곰탕 500g에 1,120원. 농심 올리브 짜파게티 5개 4,380원. CJ 햇반 210g짜리 10개 11,230원. CJ 고메 소바바 치킨 소이허니 순살 윙 봉 각각 6,980원이고요.
홈런볼 5개 묶음입니다. 4,680원, 서울우유 2.3리터 6,280원, 종가 막김치 900g 8,250원, 풀무원 소가찌개두부 300g 1,440원, 풀무원 국산콩 콩나물 340g 2,340원, CJ 식용유 1.8리터 6,850원, 오뚜기 마요네즈 500g 5,280원, 오뚜기 진라면 매운맛, 순한맛 각각 5개씩 들었고요. 3,220원, 삼양 불닭볶음면 1,100원, 오뚜기 3분 쇠고기 카레 짜장 각각 980원, CJ 고메 통등심 돈카츠 7,980원, 삼다수 그린 무라벨 2리터 6병 5,830원, 오리온 초코파이 18개 4,980원, 서울 체다 슬라이스 치즈 2개에 7,480원, 빙그레 요플레 10개 5,480원입니다. 리엔 염모제 2개 들어있고요. 10,900원, 미장센 퍼펙트 샴푸 680ml에 8,500원, 온더바디 더 내추럴 바디워시 900ml에 4,900원, 그린핑거 촉촉한 자연 보습 로션 320ml 8,900원, 크리오센스 항균 라운드 미세모 칫솔입니다. 10개 6,900원, 페리오 캐비티 치약 브레스케어 치약 3개 3,400원, 코디 순한 삼겹 데코화장지 30m 30롤 15,900원, 샘표 양조간장 501 1.7리터 9,980원, CJ 햄스빌 베이컨 3개 7,780원, 동원 통그릴 비엔나 300g 2개 7,480원, 페리오 키즈 어린이 치약 3종 각각 1,750원, 코디 맘껏 양껏 물티슈 캡형으로 110매 890원, 베지밀 검은콩 고칼슘 두유 190ml 24개 14,900원, 맥심 모카골드 커피믹스 총 200개입니다. 24,900원, 해피바스 두보레 비누 4개 3,900원, 켈로그 컴프로스트 600g 4,480원, 아침에 주스 오렌지 1.8리터 4,280원, 코카콜라 1.8리터 1,980원, 퐁퐁 베이킹소다 1.2리터 2,600원, 끝으로 퍼실 그린파워 세탁세제 2.65리터로 14,500원입니다. 여기까지 이마트 한 주간 할인 상품과 그리고 40대 품목 알뜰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혜택 상품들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한 주간도 이마트에서 알뜰 쇼핑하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